가을 벌초 시즌이 왔습니다. 저 발컨은 올해도 가을 벌초를 다녀왔고 천정부지로 치솟은 잔디들과 잡초들을 강력하게, 아주 강력하게 자르고 뿌리 뽑은 다음 왔습니다. 지구의 음지는 언제 나오냐? 지난번 퀘이크 스토리 영상 제작 늦어져서 봄 벌초 영상으로 대신한 것처럼 이것도 혹시 때우기용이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예, 맞습니다. 지금 영상을 빼고 대본 녹음한 분량만 30분짜리이기 때문에 이걸 그냥 한 영상에 몰아넣을지 아니면 두 편으로 쪼갤 것인지 영상을 만들고 있으면서도 고민 중임을 알아주시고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킹무튼 가을 벌초는 예전에 봄 벌초 영상에서 언급한 것처럼 예초기를 짊어지고 가야 합니다. 왜냐하면 봄하고 가을 사이에 풀이 무성하게 자라기 때문이죠. 가을과 봄 사이에는 추운 겨울이니까 풀이 많이 자라지 않지만 여름철엔 얄짤없죠. 리버시티의 안전을 위협하는 불량배 무리처럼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자라나며 횡포를 부린다 이 말입니다. 미친 잔디에겐 예초기가 약이에요. 그런데 인간적으로 예초기 가볍지 않습니다. 전기 배터리로 작동되는 예초기는 비교적 더 가볍긴 한데 저는 기름 넣어서 돌아가는 예초기 쓰거든요. 예초기 자체도 무거운데 거기에 기름까지 넣어서 무겁습니다. 게다가 우리 집 산소는 꽤 높은 곳에 위치했죠. 가는 길이 포장된 것도 아니어서 산소 가는 길부터 깎아야. <laughs> 간다! 예초기로 다 잘라버려! 그래도 친척이 가져온 전기 배터리 예초기하고 비교해보니 더 무거운 우리 집 연료 예초기의 파워가 더 강하긴 합니다. 이것 보세요. 전기 배터리 예초기로 하니까 풀들이 잘 안 잘리고 그냥 눕기만 하는 경우도 있어서 시간이 더 걸립니다. 무거운 만큼 파워라도 세야지. 암! 보십시오. 무거운 걸로 하니까 그냥 한 번에 잘리잖아. <laughs> 암흑잡초? 뭐 사실 이런 암흑잡초 같은 존재는 딱히 모르겠지만 그냥 잔디하고 비슷해 보여서 잘 구분 안 되는 잡초는 있거든요. 그걸 모르고 그냥 예초기로 자르면 결국 그 잡초는 뿌리를 보존한 채 남기 때문에 잡초 뿌리에 있는 독성분으로 잔디를 죽일 수도 있어요. 잘 찾아서 뽑아버려야 합니다. 물론 이런 생각 들죠. 아, 귀찮다. 뭐 몇 개월 놔둔다고 뭐 잡초 뿌리 하나가 잔디 전체를 죽이겠어? 그러진 않겠지. 그냥 뽑지 말고 대충 자른 다음 집에 가자! 그런데 아무리 잡초 잘 찾아서 뽑는다고 해도 절대 산소에 있는 잡초들 다 못 찾습니다. 다 찾으려면 그냥 산소에서 살아야 돼요. 그러니 일단 눈에 보이는 잡초라도 확실히 뽑아주는 게 맞습니다. 바로 이렇게 으라차! 아, 물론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했듯 자연스럽게 자란 잔디가 아니라 직접 심은 잔디는 뿌리가 깊지 않아 떨어져 나갈 수 있으니 이렇게 이렇게 밟아주는 것을 잊어선 안 됩니다. 물론 가벼운 봄 벌초와 달리 끝내고 나면 상당한 피로감을 느낍니다. 봄 벌초가 안 피곤하다는 건 아니고. 그래서 지난 주말에 영상 작업을 잘 하지 못하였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벌초를 안 할 수는 없죠. 다만 여러분, 특히 벌초 가시는 분들 벌초 시즌에 벌레 물리지 않도록 조심합시다. 그런데 아직 초가을이라서 그런가 모기는 도저히 못 피하겠더라고요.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